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늘의 시편 묵상의 제목은 내 인생의 수렁 속에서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도시에 거대한 쓰나미가 덮쳤습니다. 온 도시가 물에 잠기고 한 남자가 빌딩에 갇혔습니다. 곧 그가 갇혀있는 좁은 공간까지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는 좁은 공간에 갇혀서 자신의 발 밑에서부터 물이 차오르는 것을 봅니다. 어느덧 물의 깊이는 그의 키를 넘어갑니다. 겨우 버둥거리며 천장과 물 사이에 좁은 공간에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이제 물들이 점점 그의 목구멍까지 차오릅니다. 이때 천장의 환풍구에 문이 열리며 도움의 손길이 그를 끄집어 올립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는 재난 영화에서 익숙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인생에서도 이런 장면이 연출될 때가 있습니다. 무엇도 붙들 수 없고 누구도 의지할 수 없는 하루하루 숨쉬기도 벅찬 상황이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건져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에서 기도자는 지금 깊은 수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발 디딜 곳도 없는 수렁 속에서 이제 물이 그의 목구멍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그는 목이 마르도록 하나님을 찾고 눈이 새하도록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았으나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해 점점 지쳐갑니다.
그는 이런 상황에 빠진 것이 자신의 죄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의 원수는 그가 저지른 죄와 상관없는 죄값까지 그에게 요구하며 그를 까닭없이 공격합니다. 오늘 시편을 묵상하며 발 디딜 곳조차 없이 거친 숨을 몰아쉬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영혼의 모습이 보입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편 육십구 편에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은 발 디딜 곳도 없이 손발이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그러면 육체가 중력에 의해 아래로 내려가고 이로 인해 가슴에 압박을 받으며 숨을 쉬지 못하게 됩니다. 다시 숨을 쉬기 위해서는 발 디딜 곳이 없기에 못에 박힌 손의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 더욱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한 고통입니다. 내가 상황에 의해 숨 쉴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모든 고통을 십자가에서 미리 감당하신 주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나를 이 상황에서 건져주시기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늘의 시편 묵상의 제목은 인간적 수치와 주를 위하여 받는 비방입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구 편의 두 번째 부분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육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오래전 영화이지만 무척 인상에 남은 한국 영화가 있습니다. 미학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작품으로 인정받은 이병헌 배우가 주연한 달콤한 인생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 주인공은 자신이 아버지처럼 따르던 보스에게 배신을 당하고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복수를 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주인공이 보스에게 묻습니다. 나에게 왜 그랬어요? 그러자 그는 너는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라고 말합니다. 주인공은 보스의 수치를 덮어주기 위해서 한 행동이 그에게는 모욕감을 느끼게 했던 것입니다. 주인공 역시 자신이 당한 수치를 갚아주기 위해 죽어가면서도 복수를 합니다. 영화는 인간이 느끼는 모욕감의 애매모호함과 그것에 집착하는 인생의 어리석음을 보여줍니다. 모욕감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인 관습으로 인해 이런 대우를 받으면 모욕감을 받는 것이라는 학습된 상황이 더욱 우리의 수치심을 자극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의 기도자 역시 극심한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아들과 신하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온갖 수치스러운 비난과 조롱을 당했습니다. 그로 인해 오늘 시편에서는 자신이 당하는 괴로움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그러나 시편의 기도자가 진정으로 괴로워했던 것은 개인적인 수치가 아닙니다. 그는 주를 위해 열심을 내었고 이로 인해 비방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이 받는 수치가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의 수치가 될까봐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성경이 기록될 당시 팔레스타인에서는 모욕감에 대해 매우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지금이나 예전이나 모욕감을 느끼면 생명을 버려가면서도 그것을 갚으려 합니다. 현대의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모욕감에 상처를 받고 그것을 갚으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가슴 아파해야 할 모욕감은 개인적인 수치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받는 비방들입니다.
이로 인해 신앙의 가치관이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조롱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해 다윗처럼 가슴 아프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신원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늘의 시편 묵상의 제목은 인생의 수렁을 통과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험한 비포장 도로에서 차량을 운전해 본 적이 있습니까? 비포장 도로를 운전하다 보면 바퀴가 웅덩이에 빠지거나 옆에 도랑으로 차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많은 비가 내리는 날은 이런 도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비가 오는 험한 상황에서도 이런 도로를 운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가 깊은 웅덩이나 도랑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바퀴가 빠진 차량은 스스로의 힘으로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외부의 강력한 힘으로 그 차를 건져내야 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의 기도자 역시 지금 험한 수렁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역시 피할 수만 있다면 이런 수렁을 통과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수렁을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이 수렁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힘으로 이 수렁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다윗은 인생의 깊은 수렁을 통과하면서 이 수렁보다 더 깊은 주님의 인자와 긍휼을 기대합니다. 수렁을 통과할 때도 날마다 주님의 얼굴의 은혜를 마주하기를 갈망합니다. 우리는 평탄하고 안전한 길만을 걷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수렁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수렁을 통과해야만 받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렁에서만 경험하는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렁에 빠질 때만이 부르짖을 수 있는 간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노년에 신앙의 나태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수렁을 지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다시금 젊은 날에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과 그로 인해 누리는 은혜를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지금 내게 비포장 도로처럼 험하고 위험하지만 주님께서 걸어가게 하신 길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왜 내게 이 길을 걷게 하셨을까요? 이 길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나의 신앙의 회복은 무엇이고 이 길에서 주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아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늘의 시편 묵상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존재 가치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아이가 집안에서 놀다가 아버지가 중요하게 여기는 물건을 부수었습니다. 화가 난 아버지가 아이에게 야단을 칩니다. 너는 하나에서 열까지 하는 행동이 왜 그 모양이니? 부부가 말다툼을 하다가 서로 심한 말을 합니다. 당신과 결혼한 세월이 아까워. 직장에서 상사가 직원의 실수를 지적하며 야단을 칩니다. 당신이 제대로 하는 게 하나라도 있어? 세상 사람들은 누군가의 실수를 지적하고 책망할 때 그 실수 자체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수를 한 사람의 존재 가치 자체를 부정합니다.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들으면 자신이 살아야 할 이유에 대한 심한 좌절에 빠집니다. 시편 육십구 편의 다윗은 대적들의 비방으로 인해 깊은 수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관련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적들은 다윗이 저지른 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왕으로 통치하는 모든 것을 비난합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운 하나님의 통치까지도 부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이런 대적들로 인해 받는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하나님께 다 아뢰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자신의 마음의 상황과 마음이 무너지는 상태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그들이 자신에게 쓸개와 쓴 포도주를 마시게 했음을 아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고 신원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개인의 억울함을 갚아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세우신 하나님의 통치를 부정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신원을 보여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타인의 비난을 받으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스스로 부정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수렁에 빠져들어가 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존재 가치는 사람들의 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존재 가치와 이 땅에서의 모든 사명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의 신원으로 눈으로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으로 그 수렁에서 빠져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의 말에 의해 나의 존재 가치가 부정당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과 그분이 주시는 신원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늘의 묵상 제목은 주님 앞에서의 하카톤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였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아버지의 집에서 막내로 불렸습니다. 막내란 히브리어의 하카톤이라는 단어입니다. 별 가치 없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란 의미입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는 골리앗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까지도 그의 볼품없는 외모에 그를 놀렸습니다.
젊은 날에는 항상 사울에게 쫓기는 도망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어린아이의 마음을 조금씩 잊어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그를 수렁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수렁을 통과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시금 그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내게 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마지막 부분에서 다윗은 이것을 깨닫고 다시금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심령 상태를 가난하고 슬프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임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곤고하고 궁핍한 자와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않으시기에 이스라엘 무리들에게도 이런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올 것을 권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가난한 자의 심령으로 기도한 사람과 그의 자손들을 축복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에서 다윗은 노년에 다시금 수렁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 수렁 속에서 그는 젊은 날에 가졌던 그 어린아이의 심정, 가난한 자의 심령을 회복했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가난한 자의 심령으로 서 있습니까? 내가 어리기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기에 간절히 하나님만을 바라며 그분께 매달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세상에서 어른이 되어 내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고 자만하고 있습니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주님, 우리가 그동안 시편 육십구 편을 묵상하며 다윗의 심령으로 때로는 수렁을 통과하는 그 심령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수렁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발 디딜 곳도 없습니다. 손잡아줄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금 어린아이의 심령, 가난한 자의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예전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시편 육십구 편을 묵상한 심령들 가운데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어린아이의 심령, 하나님만을 찾는 심령, 가난한 자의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기로 원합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로 서 있을 수 있는 은혜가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한 모든 심령 가운데 또 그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